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새해잖아요. 올해는 정말 다이어트 성공하고 싶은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아무리 노력해도 잘 살이 안 빠져요. 대체 어떻게 해야 이 지긋지긋한 살과 이별을 할 수 있을까요?
피디님은 체중 감량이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예쁜 몸매를 만들고 싶으세요?
둘이 다 다른 건가요? 아무튼 둘 다요. 그런데 원장님 그렇게 물으시는 게 무슨 비책이 있으신 거죠? 알려주세요, 그 비책. 에이, 빨리 말해주세요. 저 급해요.
알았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체중도 감량하면서 예쁜 몸매도 만들 수 있는 시크릿 비책을 알려드릴게요. 저만 믿으세요. 아까 제가 체중을 줄이고 싶으신 건지 예쁜 몸매를 만들고 싶으신 건지 여쭤봤잖아요.
네, 그러셨죠. 근데 그게 같은 거 아닌가요? 다른 건가요?
정말 엄연히 달라요. 그에 따른 다이어트 처방도 달라지고요. 체중을 줄이고 싶으신 거면 식이조절과 체내 신진대사를 높여드려야 되는 거고, 예쁜 몸매를 만들고 싶으신 거면 컴플렉스인 부위를 따로 관리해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피디님은 두 개 다 원하시니까 이 두 방법을 모두 고려하셔야 되는 거고요.
두 개 다 하고 싶긴 한데 우선 제가 너무 식욕이 넘쳐서 이 식이 조절이 너무 힘들어요. 이 넘치는 식욕을 잠재울 수 있는 묘책이 없을까요?
사실 비만은 좀 질병이에요. 식욕 억제가 어려운 것도 이 비만이라는 질병의 증상인 거죠. 그래서 저는 식욕을 참기 어려우셔서 과체중이신 분들에게는 이에 도움이 되는 비만약을 처방해드리고 있어요. 피디님도 식욕 억제가 힘드시면 이 비만약 한번 고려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뭐라도 좀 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 비만약은 어떻게 구성된 거예요?
저희 제너리스 부천점의 비만약은 단순 일괄 처방이 아닌 체계적으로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어요. 약은 크게 메인약과 슬림 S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메인약 보시면 주마다 처방이 다 달라서 한 달 처방 받으셔도 주차별로 약이 달라요. 메인약은 하루에 삼 회 복용하시게 되는데, 이렇게 대략 여덟 시약, 열두 시약, 네 시약 등으로 하루 네 시간 간격으로 삼 회 복용해 주시면 돼요. 메인약은 단순 식욕 억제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체 대사율을 높여주는 약과 붓기를 빼주는 약들이 조합되어 있어서 하루 삼 회를 꼭 잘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 슬림 S약의 경우는 하루 이 회 식전에 복용하시도록 되어 있는 음식물 흡수 억제제인데요. 기름약, 탄수화물 억제약, 복합 음식물 흡수 억제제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복용하시면 대략 사람마다 차이가 있으나 보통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감량하는 약을 목표 체중이 될 때까지 복용하시고 추후에 요요 예방을 해주는 유지약 등도 처방해드리고 있어요.
한 달에 오 킬로그램이나요? 희망이 보이네요. <laughs> 원장님, 그런데 아까 예쁜 몸매를 만드는 건 또 다른 이야기라고 하셨잖아요. 체중 감량과 별개로 예쁜 몸매를 만드는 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다이어트 약이 전체적으로 체중 감량을 시켜줘서 전반적인 사이즈를 줄여주는 방법이라면, 비만 시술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뱃살, 팔뚝살, 허벅지살, 컴플렉스인 국소 부위에 과다하게 쌓인 지방을 감소시키고 해당 부위 피부 탄력을 개선시켜줘서 몸매를 예쁘고 탄탄하게 가다듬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은 몸매를 조각하는 거네요?
그런데 저는 통질이라 아픈 거 싫은데요.
요즘은 통증이 심한 흡입수술 대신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도 개선을 원하는 국소 부위 지방 효과적으로 감소시키고 또 피부 탄력까지 더해주는 시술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어떤 시술이에요?
저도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시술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셀프 시술을 통해 보여드릴 테니 따라와 보세요.
어, 원장님, 근데 이거 저번에 원장님 얼굴에 시술하신 온다잖아요.
맞아요. 온다는 얼굴에도 시술하지만 바디 적용 시 바디 contouring을 하는데 정말 효과적인 장비라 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팔, 허벅지, 복부 등 다양한 부위에 국소 시술을 하시면 사이즈 감소와 탄력 개선 도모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장비가 바로 온다예요.
온다 바디는 어떻게 시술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온다바디 시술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효과는 얼마나 좋은지 제가 직접 시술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원장님 워낙 날씬하시잖아요.
이래 보여도 은근히 <laughs> 뱃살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 온다로 제 뱃살을 다듬어 볼게요. 지난 편에서 온다 리프팅을 얼굴에 했을 때도 호호바 오일을 도포했었죠. 바디도 똑같이 호호바 오일을 도포하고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뱃살과 옆구리살이 조금 튀어나와 있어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점점 라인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옆구리에다가 시술을 진행해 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호호바 오일을 발랐고요. 옆구리살 보이시죠? 똑같이 이렇게 바디에 했듯이 똑같이 진행을 해줍니다. 지금 현재 했을 때도 별로 많이 뜨겁지는 않고요. 오히려 이거 하시고 나면 잘 받았다 약간 느낌 드시는 정도? 저는 마사지도 되게 좋아해요. 근데 특히나 오일 마사지 전신으로 등 부분이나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느낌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따뜻하다? 지금 현재 바디 부분은 칠 밀리미터 팁을 이용하고 있고요. 저는 바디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지방이 감소되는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예쁜 몸매 라인을 유지하는 걸로 하기 때문에 칠 밀리미터 팁을 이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얼굴보다도 더 강도가 높게 백사십 와트에서 백육십 와트 사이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러브 핸들 쪽에 진행을 하시는데 특히 이 부분 진행하시고 아랫배 진행하시고 윗배가 나오신 분들도 가끔 있어요. 윗배 진행하시고요. 근데 지금 이 시술을 보시면서도 제가 별로 없다고 느껴지시겠지만 온다 리프팅을 굉장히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꼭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정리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약간의 붉은기는 감도는데 이거는 금방 없어지고요. 열감 때문에 보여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시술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티도 안 나고 운동을 안 했는데 몸매 라인이 좀 이뻐졌다 느껴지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목욕하실 때 거울 보시잖아요. 어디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 있고 저는 여기거든요. 여기.
예전에는 이십 대 때는 허리 라인이 굉장히 잘록했는데 욕은 아니고요, 십팔 인치까지 갔었는데 현재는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옆구리 부분, 아랫배 부분 많이 진행한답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열감이 들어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보통은 열감이 투여되어서 나타나는 붉은 부위인데 이거는 보통 한 한두 시간이면 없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열감으로 인해서 분해가 되는 거니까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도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거의 효과가 많이 보이시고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강도를 높게 하거나 에너지 조사량을 많이 해가지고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정리해 주시면은 아주 바디를 예쁘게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뚜렷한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특히 삼 주 간격으로 이에서 오 회 정도 시술하시면 더 효과적인 시술 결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피디님처럼 올해에는 꼭 살 빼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효과적인 체중 감량과 바디 contouring을 할 수 있는 비만약 처방과 온다바디 시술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체중 감량과 체형 관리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의지만 갖고 이뤄내기에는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그럴 때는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마시고 의료진과 상의를 통해 그 해결 방법을 찾으실 것을 조언드리면서 이번 설 굉장히 또 복부 <laughs> 많이 나오실 수 있겠죠? 그리고 많이 드실수록 비만 관리, 체형 관리 필수입니다. 설날에 많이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꼭 관리하시고요. 그럼 오늘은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해피 설날!